이십구 번 문제. お酒に弱いので. 자, ので가 또 나왔죠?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어요. 원인과 이유를 나타내는 조사. お酒 하면은 술이 되겠죠? 일반적으로 お酒 하면 우리가 말하면 알코올, 나는 알코올에 약해. 여기에서는 술, 모든 술의 총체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. 맥주, 소주, 양주 뭐 이런 걸 다 포함한 술이라는 뜻입니다. 나는 원래 술에 약해 할 때 お酒라고 합니다. 또 하나는 뭐가 있죠? 정종을 나타내는 때도 일본에서는 お酒라고 합니다. 여기에서는 정종이 아니라 일반적인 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お酒に弱い, 술에 弱い, 약한이라는 이형용사죠. 약하기 때문에 いつも 항상 뭐뭐 飲みます, 뭐뭇을 마십니다. 일 번 アルコール, 이 번 パン, 삼 번 주스, 사 번 스포츠. 그렇죠? 술에 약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술 마실 때 나는 주스를 마십니다 라는 뜻이 되겠어요. ので 뒤에는 어떠한 분위기가 온다고 그랬죠? 어떠한 문장이 온다? ので 뒤에는 현실에 있는, 현실에 있었던 과거 상황이나 행동이 온다고 그랬죠? 지금 이 사람은 술이 약하기 때문에 친구들 만나면 항상 주스만 마셔요. 현실에 있는이나 있었던 상황이 와 있습니다. 그래서 ので 뒤에는 객관적인 문장이 온다. から는 뒷문장에 말하는 사람의 의지나 생각이 온다. 그래서 뭐뭐 해주세요, てください, 요구, 이러한 단어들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